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24년 임단투는 최대 실적에 걸맞은 공정한 성과 분배와 급격히 변해가는 전동화 시대에 내연기관 단종에 따른 조합원 미래 고용을 확보하는 투쟁입니다. 기본급, 성과급, 특별성과금, 단체협약 모두 소중한 현장 조합원들의 요구입니다. 노동조합은 조합원 동지들의 성과가 온전히 조합원 동지들에게 분배될 수 있도록 24년 임단협 투쟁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최대 성과에 맞는 임금 인상, 공정한 성과 분배. 2024년 임금 인상 요구안은 호봉 승급분을 제외한 기본급 15만 9,800원 정액 인상을 요구한다. 공정한 성과 분배를 위한 영업이익의 30%를 전 조합원에게 성과급으로 지급하라. 사상 최대 영업이익 발생에 따른 특별 성과금 영업이익의 2.4%를 추가 지급하라.
기아 창립 이래 최고의 영업이익, 최대 매출액을 매년 경신하고 있으나 공정한 성과 분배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공정한 성과 분배 원칙에 따라 15개의 별도 요구안을 반드시 쟁취해 낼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현행 만 59세 임금 동결, 만 60세 기본급 5% 삭감하는 임금 피크제와 정년 연장을 회피하기 위한 꼼수인 베테랑 제도를 분쇄하고 국민연금 수령 연한까지 정년 연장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현장에 일할 사람이 없다. 노동조합은 단체협약 제28조에 따른 자연감소 및 정년퇴직 인원에 대해 정규직으로 충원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노동조합은 통상임금 정상화를 요구한다. 법원 판결 기준 단체협약 통상시급 산정 방식으로 변경하고 통상임금 적용 항목을 확대하고 구통상에만 적용되고 있는 특근 개선 지원금 신통상 확대 적용을 요구한다.
경영성과금도 근로의 대가로 엄연한 임금이다. 노동자들의 생계비 부족분을 채우는 역할인 경영성과금에 대해 평균 임금 포함을 요구한다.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의 여가시간 활용을 통해 삶의 질을 높이고 자부심 고취 및 삶의 워라밸 향상을 위해 기아만의 사계절 휴양소 건립을 강력히 요구한다. 노동자는 하나다. 차별은 없다. 특별 채용 인원에 대해 동일 근속, 동일 임금을 요구한다. 정비, 판매 전직 조합원, 신입사원 심야 보전수당 동일 지급을 강력히 요구한다. 불명예스러운 세계 3위의 장시간 노동에서 벗어나야 한다. 노동시간 단축으로 조합원 건강권 확보 및 삶의 질 향상 추진을 위해 주 4.5일 근무제 도입 및 중식시간 유급화를 강력히 요구한다. 전임자 급여지원금 지급금지 조항을 삭제할 것을 요구한다. 타임오프 철폐에 따라 조합비 절감의 효과를 누릴 수 있어 조합원은 실질임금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메인라인에서 고강도로 일하는 조립 컨베이어 벨트 조합원의 라인 수당 인상, 근속수당 구간별 10,000원 인상, 수당 등급 상향 조정 현실화를 요구한다. 정당한 조합 활동을 하였음에도 해고와 부당 징계를 당한 판매지회 박주상 조합원의 원직 복직을 강력히 요구한다. 노동조합은 기업의 사회적 책무를 실현하기 위해 대공장 노동조합으로서 영업이익의 0.5%를 사회공헌기금으로 출연할 것을 요구한다. 급격히 변해가는 전동화 시대에 내연기관 단종에 따른 조합원의 미래고용 확보를 위해 노동조합은 국내 공장 전기차 생산 공장 전환에 맞춰 장기적이고 전략적인 방안을 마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대기업으로서 직원 자녀 복지를 넘어 사회적 책무의 일환으로 기아 자녀 기숙사 건립을 요구한다. 현재 15일 미만 근무 시 전액 공제되는 재수당을 15일 미만 일할 계산, 15일 이상 전액 지급으로 재수당 지급 기준 개정을 요구한다. 12년째 인상되지 않고 있는 일반직, 영업직의 특근수당 인상을 요구한다.
노동조합은 지난날의 시행착오를 두 번 다시 겪지 않기 위해 지난날의 아픔을 거울삼아 흐지부지 끝낼 수 없습니다. 빼앗긴 단협을 복원하고 회사의 역대 실적에 걸맞은 조합원 동지들의 복지와 고용을 향상시킬 단협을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2024년 단체협약 개정 요구안. 총 129개 조항 중 개정 51개 조항, 현행 유지 78개 조항을 가지고 사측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5조에서 동의오토를 종업원에 추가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제6조에 동의오토, 본사, 책임 매니저급과 베테랑 신분을 유지하는 자까지 조합원의 범위에 추가하여 조합원 범위에 대한 내용을 수정하였습니다. 제9조에서 조합원 총회에 모바일 투표를 추가하였고, 임단협 잠정 합의안 설명회, 주야 2시간 조합활동 시간을 확대 보장하는 내용을 수정하였습니다. 제18조 부당노동행위에서 정신적 피해 보상에 대해 추가 보상하는 내용을 신설하였습니다. 제27조에서 우선 채용에 배우자를 포함한 직계가족 1인을 추가하고 특별 채용에 대한 장애 등급을 다시 6급으로 원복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제33조에서 정년은 국민연금을 수급하게 되는 직전 연도로 변경하여 정년 연장의 내용을 담았고, 제37조에서 징계위원회를 노사 동수로 구성하도록 요구하였습니다. 제47조 신차종, 신기술, 신기계 도입과 관련하여 신프로젝트 전개 시 전장부품, 핵심 부품의 공장 내 자체 생산을 요구하여 급격히 변해가는 전동화 시대의 내연기관 단종에 따른 조합원의 미래 고용 확보를 위해 세부 내용을 수정 및 신설하였습니다. 제53조 상여금 지급률 항목을 수정하여 상여금을 연 900%로 인상하고 설날, 추석, 휴가 시 상여금 지급률을 50%에서 100%로 올리도록 수정하였습니다. 또한 명절 교통비를 80만 원에서 200만 원으로 인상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제61조 퇴직금에서 퇴직금 산정 시기를 6개월에서 2년간으로 확대 적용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제63조에서 금요일 4시간 근무하는 주 4.5일제 도입의 내용을 수정하였으며, 제69조 경조휴가 부분은 본인 및 배우자 수연, 자녀 군입대 2일 신설 및 자녀 탈상 대기 시 휴가를 받을 수 있도록 범위를 확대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77조에서 난임 휴가의 대상자를 배우자로 휴가 일수를 5일로 확대하였으며, 제80조에서 육아휴직 대상 범위를 확대하고 육아기 단축 근로 및 육아휴직급여 지원금 30만 원 확대를 요구합니다. 제89조 건강진단에서는 전립선 초음파를 추가하고 수혜 연령을 40세에서 35세로 확대, 여성검사 확대 및 정년퇴직자 종합검진 등의 내용을 포함하도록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108조 장기근속자 우대에서 근속별 예우를 확대하였으며 퇴직자 차량 판매 조건을 복원 수정하였습니다. 109조 장학제도에서 유아교육비를 확대하였으며 112조 경조금 지급에서 본인 수연 신설 및 자녀 출생 경조금을 대폭 확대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또 제115조 병원비 지원에서 입원 진료 시 가족 지원을 5천만 원으로 확대 개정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동화 시대, 내연기관 단종에 대비한 조합원의 미래 고용 확보를 위해 노동조합은 2024년 고용안정위 11개 안건을 상정하였습니다. 산업의 재편 속에 축소되는 내연기관 부문을 신사업으로 대비하고 조합원의 미래 고용을 쟁취하기 위해 노동조합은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 노동조합은 단체협약 제28조에 따른 자연감소 및 정년퇴직 인원에 대해 정규직으로 충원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점점 늘어나는 정년퇴직과 신사업으로 인해 빠져나가는 결원에 대한 문제 해결을 요구한다. 국내 물량 더 이상 빼앗기지 않는다. 국내 공장 생산 차종 해외 병행 생산 시 단협 제51조를 준수하고 산업 재편 속에 조합원의 고용 안정을 우선시할 것을 요구한다. 전동차 도입으로 인한 내연기관 부문의 고용 불안이 심각하다. 전동화에 따른 배터리 및 핵심 부품 사내 전개할 것을 요구한다. 노후화된 공장에서 협소한 작업 공간에서 혼류 차종 대응으로 조합원의 건강권이 위협받고 있다. 노동조합은 조립공장의 라인 증설을 요구한다. 광명 1공장의 중장기적인 조합원의 고용 안정을 확보하기 위해 기아의 최고급 세단 K9의 후속 차종 전개를 요구한다. 화성 2공장의 K3 단산에 따른 안정적 물량 확보 및 추가 차종 전개를 요구한다. 광주 3공장의 봉고 차종 외 고용 안정을 위한 신차종 전개를 요구한다. 하남버스 공장의 내연기관 차량 수요 감소에 따른 친환경 버스 전개를 요구한다. 람다 관련 고용안정위 합의사항을 준수하라. 전동차 도입으로 인한 내연기관 부문의 고용 불안을 해결할 람다 엔진 공장 중장기 전망을 요구한다. 판매 거점 대형화에 따른 서비스 사업부 판촉 직원 일자리 확보를 요구한다. 판매 조합원 고용 안정을 위해 특판 차량을 현장에 이관하여 판매 업무 다변화를 요구한다.
존경하는 조합원 동지 여러분, 24년 임단투를 앞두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이 피땀으로 만든 최대 성과를 등에 업고 노동조합은 더 큰 목표로 더 큰 투쟁으로 24년 임단협 투쟁 반드시 쟁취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최대 성과를 24년 임단투로 반드시 완성하겠습니다. 노동조합이 승리하는 투쟁과 함께 해주십시오.